규정의 회색 지대는 엔지니어들의 창의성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페라리의 기술 책임자인 로익 세라가 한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을 위해 페라리가 이미 계획 중인 버전 B를 살펴봐야 합니다. 람비아세가 레드불을 떠나 윌리엄스나 애스턴 마틴으로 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또한 FIA가 2026년을 위해 승인한 메르세데스와 레드불의 엔진 업데이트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모든 것을 분석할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포뮬러 1과 페라리 관련 소식을 놓치지 않기 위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및 알림 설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최근 몇 년간 포뮬러 1이 직면한 가장 중대한 변화 중 하나이며, 기술적인 측면에서 경쟁자들은 상대보다 앞서기 위해 모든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르세데스와 레드불이 직선에서 더 큰 힘을 얻기 위해 다른 압축 비율을 활용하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과거에도 보았듯이 예를 들어 2009년 브라운 GP가 이중 디퓨저 덕분에 지배적일 수 있었고, 특히 시즌 초반에 큰 이점을 가졌습니다. 그 때문에 2026년은 논의가 가득한 해가 될 것이고 여러 팀에서 다양한 솔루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확실히 메르세데스와 레드불은 파워 유닛 부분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레드불은 포드와 협력하여 자체 생산한 새로운 엔진을 가지고 있으며, 메르세데스는 대부분의 팀의 엔진을 공급하는 제조사입니다. 예를 들어 윌리엄스, 맥라렌, 그리고 내년부터는 알파인 등 많은 팀이 메르세데스 엔진을 사용하여 이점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익 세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회색 지대라고 부르는 것은 인간의 창의성 외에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프랑스 엔지니어는 메르세데스에서 마라넬로로 왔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새 규정이 도입된 지 4년 혹은 1년 후에 전반적인 상황을 전혀 바꾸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상황은 변하지 않지만 탐험의 범위는 바뀝니다. 왜냐하면 새 규정은 처음에 모든 것이 미성숙하기 때문입니다. 개념이 아직 수렴되지 않았기 때문에 차이를 볼 가능성이 더 큽니다. 하지만 올해를, 즉 2025년을 보면 탐험할 많은 회색 지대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규정이 이제 끝나서 더 이상 발전시킬 여지가 없다고 모두가 생각했다고 여깁니다. 사실 포뮬러 1의 규정은 안정적이지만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매년 계속해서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이클의 시작에서는 끝에 비해 더 많은 변화가 있지만 인간의 창의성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이것이 로익 세라가 한 말입니다. 로익 세라의 이 발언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페라리가 2026년을 위해 마라넬로의 엔지니어들의 창의성의 산물인 혁신적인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메르세데스와 레드불이 18대 1의 압축비를 가진 엔진을 승인했을 뿐만 아니라 테스트에서는 16대 1로 줄어들었으며 FIA가 2026년에는 합법적이라고 재확인했습니다. 이는 주행 중 특정 방식으로 구부러질 수 있는 유연한 날개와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검토했을 때 날개의 재질이 충분히 강하면 연맹에서 승인하고 테스트를 통과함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이와 같은 일이 메르세데스와 레드불의 엔진에서도 발생합니다. 따라서 2026년 메르세데스와 레드불의 엔진은 합법적입니다. 반면 페라리는 다른 분야에서 동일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페라리가 단일 좌석의 B 버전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페라리는 2026년 단일 좌석을 두 단계로 접근할 예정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볼 수 있는 버전이 도착할 것이며 이는 최종 버전이 아닐 것입니다. 사실 2026년 바르셀로나에서는 A 버전이 도착할 것이며 이는 팀의 수장인 프레드릭 바스르도 확인했습니다. 페라리의 스페인 목표는 순수한 성능이 아닙니다. 특히 사양비가 도착할 것이며 이는 당연히 코와 서스펜션에서 버전 A와 근본적으로 다를 것입니다. 실제로 코와 서스펜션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단일 좌석의 전면부는 관리하기 가장 복잡한 영역 중 하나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2026년에는 능동 공기역학의 도입뿐만 아니라 두 단계의 새로운 충돌 테스트도 있으며 이는 코를 완전히 재설계하게 했습니다. 바닥과 사이드 포드로 공기 흐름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며 라디에이터 크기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당연히 차체 옆과 차체 아래를 지나는 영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새로운 페라리의 버전 B에서는 라디에이터의 다른 위치를 볼 수 있을 것이며 이는 차량 후면을 줄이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전면과 후면 모두 푸시 로드 방식으로 다시 돌아가는 서스펜션도 변경될 것입니다. 물론 발표 때 확인할 수 있겠지만 마라넬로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부 프레임을 축소하고 더 날렵한 코와 더 컴팩트한 후면을 목표로 하는 선택으로 페라리의 더 날렵한 버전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버전 A에서는 약간 더 미성숙한 초기 형태로 차량의 신뢰성을 테스트하는 데 사용될 것이며 버전 B는 더 성능이 뛰어나고 모든 영역, 특히 후면이 더 날렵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로익 세라의 말을 다시 언급하고 싶다. 그가 멀세데스를 옹호하는 것도 우연이 아닌데 그 역시 수년간 멀세데스에서 근무했던 전직 직원이며 멀세데스가 하이브리드 시대에 루이스 해밀턴과 함께 최고의 자리에 오르고 우승할 때 그곳에서 일했다. 로익 세라는 메르세데스가 규정의 한계를 이용하여 더 빠르게 가기 위해 회색 지대를 활용하는 결정을 내린 것을 옹호했다. 그는 모든 팀이 처음에는 다양한 방향을 탐구하려고 할 것이고 이것이 완전히 일치하지 않는 개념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한다. 그래서 우리는 다양한 공기역학적 선택과 모터 선택을 보게 될 것이며 결국 모두가 수렴할 것이다. 2022년 최도 우리가 본 것처럼. 하지만 여전히 여지가 있으며 포뮬러 1에는 항상 여지가 있다고 로익 세라는 말했다. 매주 누군가가 이전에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놓고 이는 모든 팀에서 발생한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원한다면 페라리가 어떤 식으로든 메르세데스를 옹호하는데 왜 그렇게 하는 걸까? 분명히 그들도 규정의 한계에 다다르는 매우 공격적인 B버전의 페라리를 계획하고 있어서 회색 지대를 그들 나름대로 활용할 것이기 때문이다.
확실히 모든 팀이 그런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 하이브리드 시대와 그라운드 이펙트 시대에 모든 팀이 규정의 한계에 도달하는 개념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보았다. 예를 들어 머세데스의 DS와 맥클라렌의 유연한 뒷날개를 생각해보자. 이 시스템들은 모두 주행 중에 규정의 한계까지 혹은 그 이상을 활용하고 이후 검사에서 이상적인 범위 내로 들어온다. 그래서 만약 한 팀이 이 점을 주행 중에 경기 중에 활용해 더 많은 포인트를 얻고 이후 검사에서 연맹이 제시한 기준 내로 들어온다면, 이 점을 나의 자동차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면, 모든 경쟁자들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100% 합법적이지는 않다. 주행 중에는 차가 100% 합법적이지 않다고 했지만 검사에서는 합법적으로 판명된다. 그래서 포뮬러 1은 항상 최대한 빠르게 달리기 위해 이러한 전략들에 의존해왔다. 과거에는 여러 차례 실격과 벌금이 있었고 포뮬러 1은 확실히 규정의 한계를 넘나드는 이러한 변경으로 계속해서 살아남을 것이다. 중요한 것은 연맹이 허용한 범위 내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넘어가 실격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모든 팀의 목표가 될 것이다. 하지만 곧 엔진 규제에 관한 새로운 변화가 올 것이라는 점에 주의하라. 실제로 측정은 산곤에서 이루어져 엔진이 주행 중일 때와 정지 상태일 때의 압축비 변화를 분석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엔진이 주행 중일 때는 당연히 더 뜨겁고 산곤에서는 엔진이 더 차가운 상태이다. 이 때문에 FIA는 파워 유닛에 대한 평가 기준을 곧 변경할 수 있으며 오늘날 레드불과 메르세데스의 엔진은 정지 상태보다 주행 중 더 높은 압축비를 활용하는 것이 합법적이다. 하지만 약 6에서 7경기 정도 시간이 주어지며 그 사이에 레드불과 메르세데스가 규정이 정한 한계 내로 들어올지 지켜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규정에 맞추기 위해 이 파워 유닛을 수정하기 위한 FIA, 레드불, 메르세데스 간의 논의가 있었을 수 있다. 이 일정은 아마도 새로운 규제 사이클을 대비하여 연맹이 도입한 추가 개발 및 업그레이드 기회 ADU와도 관련이 있을 것이다. 5에서 6경기마다 각 엔진 제조사의 평균 성능을 측정할 것이다. 정해진 수준 이하인 경우 개발을 위한 추가 자금, 시험대에서 추가 시간을 얻고 새로운 엔진 인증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얻게 된다.
이것이 몇 달 전 톰 바시스가 설명한 내용이다. 본질적으로 엔진 개발이 뒤처진 사람들은 시험대에서 개발할 시간을 더 많이 얻고 파워 유닛 개발에 투자할 수 있는 추가 자금을 더 많이 얻는다. 반면 이미 앞서 있는 사람들은 지원이 줄어들 것이다. 이것은 포뮬러 1에 도입된 일종의 BOP다. 그래서 몇 달 후, 5, 6, 7경기 후에 메르세데스와 레드불의 파워 유닛에 대한 변경을 볼 수 있다면 놀라지 않을 것이다. 이는 연맹과 여러 팀 간의 내부 논의이며 또한 ADUO가 있기 때문이다. ADUO는 엔진 성능에서 불리한 팀들을 돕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파워 유닛 개발을 위한 테스트 시간과 예산을 늘려주는 것이죠. 이것은 2014년 하이브리드 시대에 메르세데스 엔진이 경쟁팀들에게 1분 차이를 줬던 상황이 다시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메르세데스가 그 시절 전기 부문 개발에서 앞서 있었기 때문에 다른 팀들이 트랙에서 경쟁할 수 없던 상황은 정말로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또한 메르세데스의 공기역학 때문이기도 했죠. 이번에는 BOP와 같은 도움을 제공하여 2226년에 예정된 규제 변경으로 인해 성능을 더 가깝게 유지하고 그리드를 좁혀 더 많은 경쟁을 유도하고 어려움을 겪는 팀을 돕고자 합니다. 하지만 레드불 포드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야 합니다. 2026년 엔진 기술에서 약간의 불리함이 있지만 회복 가능해 보입니다. 사실 포드는 2026년 파워 유닛을 위한 내부 목표를 달성했다고 주장하면서도 첫 바르셀로나 테스트를 앞두고 약간의 긴장감이 남아있다고 인정합니다. 미국 회사는 루스 러시브룩 대한 정의를 설명하며 열 부분에서 약간의 지연이 있을 수 있지만 회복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혼다와의 성공적인 협력 후 4번의 드라이버 타이틀과 2번의 제조사 챔피언십을 달성한 레드불은 2026년에 완전히 자체적인 파워 유닛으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포드와의 협력으로 시작되었고 포드가 이번 기회를 통해 최고 레이싱 무대에 복귀하는 것입니다. 포드 퍼포먼스 디렉터 마크 러쉬브룩은 이번 준비가 최고의 결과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있어야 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차가 트랙에 나가야 모든 것이 진정한 형태를 갖출 것입니다. 중요한 날이 될 것입니다. 그제야 지난 3년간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포드가 다른 팀들의 정의 부문을 제어할 수 있을지 지켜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분야에서 유리하다고 평가받는 메르세데스를 생각해봅니다. 첫 번째 중요한 테스트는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며 완전히 비공개로 진행될 것입니다. 포드가 테스트를 앞두고 긴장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러쉬브룩은 물론 약간의 긴장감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차량이나 엔진이 처음으로 트랙에 나설 때는 항상 긴장감이 있습니다. 우리의 디지털 도구는 설계에 탁월하며 우리 실험실은 하드웨어 개발 및 보정에 뛰어나지만 모든 것을 트랙에서 한데 모으지 않으면 전체 그림을 볼 수 없습니다. 가상 환경에서 많은 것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지만 여전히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트랙에서 실험실에서 발견하지 못한 무언가가 나타날까요? 아니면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될까요? 아두오 덕분에 2014년의 반복은 없을 것입니다. 사실 각 6경기씩 3개의 블록 끝에 첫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12번째, 13번째, 18번째 경기가 끝난 후 성능 평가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최고의 내연 엔진 대비 2에서 4%의 성능 결핍이 있는 제조사는 추가 업데이트 기회를 얻으며 4%를 초과하는 경우 두 번의 개입 기회를 받습니다. 이 메커니즘은 2014년에 발생한 상황을 분명히 방지할 것이며 러시브룩은 현재의 구조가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이는 스포츠에 좋은 것이며 모든 사람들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조치를 규정에 도입하는 것이 긍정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레드불에서는 토토 울프가 맞았다고 했습니다. 레드불이 자체적으로 엔진을 생산하는 것은 확실히 큰 도전입니다. 이것은 에베레스트를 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페라리, 메르세데스, 혼다와 같은 역사적인 엔진 제조사들과 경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레드불은 포드와 함께 새로운 경험을 시작하며 모든 것을 처음부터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레드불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개발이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상대팀의 수준을 확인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는 레드불이 다른 엔진 제조사들에 비해 한 발 뒤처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에이드리언 뉴이는 현재 애스턴 마틴의 기술 이사이자 팀 감독이지만 레드불을 과소평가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레드불을 포기하지 않는 내부 소식통이 있지만 제 관점에서는 다른 역사적인 엔진 제조사들과의 격차를 좁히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BOP라고 부르긴 하지만 부적절한 용어인 A2O의 역할도 볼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어려움을 겪는 엔진 제조사들을 도울 것이며 이는 확실히 레드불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드불도 A2O와 같은 시스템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람비아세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는 시장의 영혼이며 애스턴 마틴과 윌리엄스 사이에 더비가 있습니다. 실제로 맥스 베르스타펜의 피트 엔지니어는 레드불을 떠나려는 의지가 더 강해 보이며 이탈리아 여권도 가진 영국인은 애스턴 마틴뿐만 아니라 윌리엄스에서도 관리직 제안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지안피에로 람비아세는 레드불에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밀턴 케인즈 팀의 또 다른 중요한 인물이 팀을 떠나 다른 팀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애스턴 마틴으로 갈 수도 있고 윌리엄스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영국인 엔지니어는 45세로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는 레드불에서 훌륭한 경력을 쌓았습니다. 2025 시즌이 끝나면서 람비아세는 란도 노리스의 맥라렌에 이어 두 번째로 마친 네덜란드인 맥스 베르스타펜 옆에 내년에도 남지 않을 것이란 소식이 이미 전해졌습니다. 지안 피에로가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출장에 더 이상 참여하지 않겠다고 레드불의 수뇌부에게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오스트리아와 벨기에 그랑프리를 놓쳤고 사이먼 레니가 그를 대신했습니다. 실제로 람비아세는 크리스마스 전에 그로브의 팀, 즉 윌리엄스와 매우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배견이 없었기 때문에 애스턴 마틴과의 협상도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지안피에로 람비아세는 전통적 명성을 따라 서커스에서 다시 주목받기 위해 포뮬러 1에서 윌리엄스가 위로 올라가려는 계획에 매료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버스톤 팀에서 중책에 대한 제안이 나왔고 24개의 경기 모두에 참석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현재 람비아세의 상황을 고려할 때 더욱 매력적인 제안입니다. 영국 언론에 따르면 CEO 또는 팀 프린시펄 자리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마지막 자리는 에이드리안 뉴이가 임시로 맡았습니다. 현재 그는 애스턴 마틴의 팀 프린시펄이지만 안디 코웰이 재배치된 후에 계속해서 진화하는 구조에서 이 역할을 유지할 의사가 전혀 없으며 이는 애스턴 마틴의 독점 파워 유닛 공급업체인 혼다와의 관계를 더욱 개방적으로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에이드리안 뉴이는 팀 프린시펄보다는 기술 감독의 역할을 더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르노, 맥라렌, 레드불에서 일하며 포뮬러 1의 역사를 만든 엔지니어로 현재는 애스턴 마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팀 프린시펄의 역할을 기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약 있다면 그는 팀의 관리자가 아닌 훨씬 더 엔지니어에 가까운 인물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에이드리안 뉴이의 임시 역할을 맡았다고 생각했고 팀 프린시펄 역할에서 크리스천 호너로의 대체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크리스천 호너가 2226 시즌에 애스턴 마틴에 올 수 있다고 말했지만 이 역할이 지안피에로 람비아세에게 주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가 이 제안을 수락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하지만 뉴이는 조직적인 책임에서 물러나 기술적인 부분에 더 집중하고 싶은 생각이 분명합니다. 그에게 중요한 건 바로 그 기술적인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람비아세가 애스턴 마틴 조직에 어떤 역할로 들어갈지, 어떤 역할을 얻을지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에이드리안 뉴이는 항상 람비아세에 대해 큰 존경을 품고 있으며 잉글랜드 엔지니어가 밀턴 케인즈를 떠난 후 크리스천 호너, 요스 베르스타펜, 헬무트 마르코와의 불화로 인해 중단된 협력을 다시 열기를 원할 것입니다. 따라서 일부 사람들은 람비아세의 제안을 통해 2027년 시장을 대비해 맥스 베르스타펜과의 다리를 만들 기회로 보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맥스 베르스타펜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애스턴 마틴에서 레드불 계약 종료 시점이나 그 이전에. 네덜란드 챔피언은 당연히 밀턴 케인즈에 남을지 아니면 새로운 기회를 찾을지 평가하게 될 것이며 다섯 번째 세계 타이틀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반대로 피에로 람비아세가 윌리엄스를 선택한다면 맥스 베르스타펜은 협상에 관련이 없으며 단지 영국의 인정받는 엔지니어가 관심의 대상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람비아세의 선택에 따라 만약 람비아세가 윌리엄스로 가게 된다면 분명히 매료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윌리엄스는 람비아세의 엔지니어로서의 모습, 특히 피트 엔지니어로서의 모습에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반면 람비아세가 애스턴 마틴으로 간다면 맥스 베르스타펜을 포함할 수 있는 더 큰 계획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13년 스키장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사고로부터 12년이 지난 지금 마이클 슈마허가 여러 해 동안 겪었던 싸움과 여전히 불명확한 그의 건강 상태, 다시 말해 비밀스러운 상태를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물론 마이클 슈마허의 회복과 그의 삶의 최상의 순간들을 항상 기원하며 이 비디오에서도 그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서 포뮬러 1과 페라리 관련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여기 라스타에서 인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알려주세요.